시급 만 삼천 원에 아이 하원, 목욕, 식사, 설거지 등을 요구한 하원 도우미 모집 글이 인터넷상에서 논란입니다. 지난 십칠 일 다수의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맘카페 하원 도우미 공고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. 해당 공고를 낸 아기 엄마 A씨는 아이를 사랑으로 보살펴 주실 하원 도우미 분과 인연을 맺고 싶다면서 아이는 이천이십이 년생 남아이며 아기 없이 삼월 중에 면접을 보고 사월 중에 실무 면접 겸 아기와 익숙해지는 시간을 갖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사월 면접엔 시급 만 이천 원을 지불하겠다. 면접을 통과하면 오월부터 시급은 만 삼천 원이라며 저는 재택근무 중으로 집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A씨가 제시한 도우미 근무 시간은 두 시간인데 하원 이후엔 아기 목욕과 식사 준비, 설거지, 밥도 먹여야 하는 건 물론 실내놀이 한 가지 등을 해야 합니다. 한국인 경력 도우미만 원한 A씨는 면접 시 이전 가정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이전 가정 연락처까지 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글을 본 누리꾼들은 하원 도우미가 아니라 노비를 구하냐, 너무 이기적인 제안이다, 돈이 필요한 중장년 여성들을 노리는 것 같아 괘씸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이상 핫픽뉴스였습니다.